악진은 연주 양평군 위국 출신으로 몸집과 키가 작았으나 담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조조의 휘하에서 군의 하급 관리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소설인 삼국지 연의에서의 악진은 일반 병졸에서 승진하여 장군의 자리에 오르는 것처럼 묘사되지만 실제로는 관리 출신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악진은 체격이 왜소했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군을 이끄는 장수의 역할을 맡지 못했고 고향으로 돌려보내져 병사를 모집하는 임무를 맡았다 합니다. 그래서 악진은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 있는 힘을 다해 병사를 모집하여 천여 명이나 되는 병력을 모아서 돌아왔고, 이에 조조는 매우 놀라워하고는 악진의 능력을 인정하며 그를 군가 삼아 함진도위로 삼았다고 합니다. 악진은 조조를 수행하며 복양에서는 여포와 옹부에서는 장처와 고에서는 원술의 장수인 교유를 공격하는 전투에 참전했는데, 항상 싸울 때면 선봉에 서서 적군을 격퇴하는 공을 세웠기에 광창정우에 봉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중에서 장수를 공격할 때, 합의에서 여포를 포위해 공격할 때, 사견에서 수고를 공격할 때, 패에서 유비를 공격할 때도 참전하여 수많은 공을 세웠다 합니다. 이처럼 악진은 전투에서 어떠한 활약을 했다는 구체적인 기록이 없기 때문에 아마 별도의 군을 이끌고 적을 공격하기보다는 조조의 직접적인 지휘를 받아 조조의 손과 발이 되어 활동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투 초기 악진은 우금 등과 함께 병사들을 이끌고 한해군 회가현에서 원소의 벼령을 공격하여 수많은 적을 격파하는 공을 세웁니다. 이외에도 조조 휘하의 뛰어난 장수들이 여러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며 공을 세웠으나 더 강대한 세력을 가진 원소의 파상 공세로 인해 조조의 군대는 점차 밀리게 되었고 패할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까지 갔으나 다행히 원소의 책사였던 허유가 원소를 배반하고 조조를 찾아와서는 원소의 군량 보급수레가 오소 지역에 주둔하고 있고 장수 순우경이 그곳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조조는 본진이 위험해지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오소 지역을 공격하기로 마음먹었고 정예병들을 뽑아 곧바로 밤중에 출진했는데 이때 악진도 조조를 수행하여 오소로 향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조조의 군대는 날이 밝을 무렵에 오소에 도착하여 순우경의 군대와 전투를 치렀는데 당시 조조의 군대는 순우경의 군대보다 수가 적었고 마침 원소가 보낸 경기병들이 순우경을 지원하기 위해 오고 있는 최악의 상황이었으나 모두가 죽음을 각오하고 싸워 결국 전투에서 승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악진의 활약이 돋보였는데 그는 힘을 다해 싸워 직접 적장인 순우경을 참했다고 하니 악진이 얼마나 고군분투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조가 원담, 원산과 여양에서 싸웠을 때 적의 대장인 엄경을 죽이는 공을 세워 행유격장군에 임명되었고 남피에서 원담을 공격할 때 가장 선두에 서서 성의 동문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건안 십일 년 조조는 헌제에게 표를 올려 이들은 무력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계략도 두루 갖추고 있으며 한결같은 충심을 가져 절의를 지키는 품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에 임해서는 늘 병사들을 지휘해 강력한 적을 격파했고 아무리 견고한 곳이라도 함락시키지 못한 적이 없었으며 직접 북채를 잡고 북을 울리며 지칠 줄을 몰랐습니다. 라고 하며 악진, 우금, 장료를 매우 칭찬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악진은 절충장군에, 우금은 호위장군에, 장료는 당부장군에 임명됩니다. 고관은 원소의 외조카인 인물로 원소에게 경주를 일임받아 그곳에서 자신의 세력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원소의 아들들이 조조에게 패할 때까지 관망만 하다가 조조가 옥을 점령하자 그대로 조조에게 투항을 했기에 조조는 그의 직위를 그대로 유지시켜줍니다. 하지만 고관은 애초부터 조조에게 거짓으로 항복한 것이었기에 조조가 오환 정벌에 나선다는 말을 듣고는 그대로 반란을 일으켜 조조가 임명한 상당 태수를 체포하고는 호관에서 농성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조는 먼저 악진 이전에게 군대를 줘 고관을 공격하게 했고, 이에 악진은 연달아 고관의 군대와 싸우며 적의 머리를 베었으나 고관은 굳게 지키며 버티기에 들어갔기에 악진과 이전은 고관을 격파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결국 조조가 직접 군을 이끌고 호관으로 들어오자 고관은 부하들에게 성을 맡기고 지원군을 요청하러 갔는데, 고관이 지원군을 요청하러 간 사이 호관이 함락되어 버렸기에 고관은 형주로 달아나다가 붙잡혀 참수당했다 합니다. 관승이라는 해적이 삼천 명의 병력을 거느리고 청주 지역에서 해적질을 일삼았기 때문에 조조는 이를 직접 토벌하기 위해 청주 북해국 순우현에 주둔합니다. 그리고는 악진과 이전에게 군대를 줘 관승을 공격하게 하였기에 악진과 이전은 청주 동래군 장광현에서 관승의 군대를 말 그대로 박살내버렸고, 이에 관승은 바다에 있는 섬으로 달아납니다. 그리하여 청주의 해안지대는 다시 안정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조조는 형주 정벌에 앞서 악진을 양책에 주둔시켰다고 하며 나중에 형주 정벌에 나설 때에는 악진을 데리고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 형주의 수장이었던 유표가 마침 죽어버렸고 그의 후계자였던 차남 유정이 그대로 조조에게 항복했기에 조조는 형주 지역을 손쉽게 손에 넣었지만 이후 이어진 적벽대전에서 주유와 유비의 연합군에게 초전박살이 나버립니다. 그래서 조조는 북쪽으로 돌아가며 악진에게 양양성을 지키라는 명을 내립니다.
이에 악진은 그때부터 형주를 수비하며 관우가 이끄는 유비의 군대와 주로 전투를 치른 것으로 보이는데, 악진은 관우와 소비의 군대를 패주시켰다는 기록이 있고 위서 문빙전에서도 문빙과 함께 신구에서 관우의 군대를 격퇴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처럼 악진의 군대는 계속된 전투에서 승리하며 엄청난 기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남군 일대의 산과 계곡에서 거주하는 만이들이 악진에게로 와서 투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악진은 수비만 한 것이 아니라 유비의 군대를 공격해 임조현회장인 두모와 정양현회장인 양대를 모두 대파하는 전공을 올렸다 합니다. 악진은 조조가 손권을 정벌한 유수구 전투에도 참가하였고 전투가 끝나자 조조는 장료, 악진, 이전에게 합비를 수비하라 명하고는 물러났다 합니다. 그리하여 장료가 맹활약을 떨치며 손권의 군대를 격파할 때 악진은 합비성을 지켰다고 하며, 퇴각하는 손권의 군대를 추격할 때는 악진도 장료와 함께 나서서 손권의 군대에게 큰 피해를 입혔다 합니다. 이와 같이 악진은 조조를 위해 수많은 전투에 참전하였고 또 많은 공을 세웠기에 시급 오백 호가 더해져 총 천이백 호의 시급을 얻었고 우장군의 자리에 올랐으며 아들 중 한 명이 여루에 봉해졌다 합니다. 건안 이십삼 년 악진은 세상을 떠났고 위후라는 시호를 받았다고 합니다. 앞서 악진이 양측에 주둔하고 있을 때 우금은 영음에, 장료는 장사에 주둔하고 있었는데 이들은 각자 기질에 따라 행동하고 대부분 서로 협력하지 않을 정도로 친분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나중에 합비성을 수비할 때에도 이어지는데 당시 장료는 악진, 이전과 함께 합비성의 수비를 맡게 되었는데 그는 악진과 이전이 자신과 사이가 좋지 않아 자신의 명령을 따르지 않음을 걱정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정시 사 년 조조의 제묘 앞 정원에서 위나라 역대 공신들의 제사를 지냈는데 여기엔 악진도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정사 삼국지의 저자인 진수가 악진을 평가하길 악진은 용맹함과 과단성으로 명성을 떨쳤다 라고 했다 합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열전 악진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